양손에 꽃, 서로 다른 매력의 두 여자들과 엮이게 되는 우당탕 로맨틱 코미디로 투믹스가 빠르게 돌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웹툰은 회사를 중심으로 안과 밖에서 두 명의 여자와 미묘미묘한 사이를 이어가게 되는 남자 주인공 이야기인데요. 남주가 부러워지는 순간을 보기 전에 투믹스 독자님들께만 짧게 살짝 캐릭터 스포일러 드립니다. 남자 주인공은 천천히 알아보고 빠르게 여자 주인공들을 살펴볼까요? 까칠한 성격과 다르게 청순하고 단정한 스타일, 게다가 섹시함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는 서하윤, 다정다감한 성격의 보이시한 스타일과 여성여성한 성향을 동시에 완벽하게 섭렵한 김지현. 두 명의 여자 캐릭터들이 선보이는 팔색조 같은 매력에 푹 빠질 준비 되셨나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신작 미묘미묘한 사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침부터 담배 냄새로 기상한 최악의 날. 크게 붙어있는 담배 금지 문구는 본 척 만척, 피지 말라는 말에도 들은 척 만척, 하지 말라는 거 하고 당당한 태도인데요. 흡연 금지 구역에서 담배 피지 말라고 한 게 꼰대 소리 들을 일인가? 이게 요즘 MZ, 스모커, 꼰대 소리에 발끈한 찐 꼰대 주인공. 꼰대 잔소리가 시작할 낌새를 보이자 잽싸게 일어나는 여자. 무시무시한 꼰대 잔소리를 무시하려고 일어선 그때 폭포처럼 쏟아지는 물줄기. 이게 웬 마른 하늘의 날벼락? 정작 흡연하고 있던 여자는 멀쩡하고 담배 끄라고 잔소리하던 주인공만 잔뜩 물에 젖은 꼴이 되었는데요. 아줌마, 제대로 보고 쏟아야죠. 담배로 기상한 것도 모자라 물까지 뒤집어쓰고 꼰대 소리로 화끈하게 날려버린 최악의 아침. 주인공은 정말 꼰대가 되기 싫어 꾹 참고 참았는데요. 그렇게 다시 옷 갈아입고 출근한 회사. 회사에서는 상사의 기쁜 소식이 지친 주인공을 반기고 있었는데요. 이게 바로 액땜. 아침에 똥을 몰아서 밟았더니 드디어 좋은 일도 몰아서 오는 건가요? 내 일을 도와줄 천사 같은 새로운 신입사원 인 줄 알았는데 그냥 옷만 바꾼 그 MZ 진상이잖아. 좋은 일은 무슨, 오늘 운이 망했네요. 첫 인상부터 망한 신입. 아침 일로 인해 좋게 대해줄 생각 없이 온갖 잡다한 일들 다 쥐어주고 남자는 일하러 갔는데 뭐야?
I'll be back.
일 시켰더니 어디 갔어? 어려운 일 시킨 것도 아닌데 보이지 않는데요. 마침 커피를 들고 오는 신입. 아, 대리님 심부름이면 어쩔 수 없죠. 심부름 시킨 대리님에게 커피 하나. 그리고 일 많이 준 못된 상사에게도 커피 하나. 진상 신입이 무슨 일로 자신의 커피까지 챙겨주나 했더니 상사한테 잘 보이려고 주는 게 아니라 일 많이 준 것에 대한 복수. 요즘도 이런 커피 복수하나요? 꼰대로 찍힌 주인공에게 딱 어울리는 구시대 복수 방법. 과연 MZ 신입은 커피에 대체 무얼 넣어서 복수한 걸까요? 상사가 더 이상 일을 주지 않고 눈치 볼 만큼 강력한 한방일까요? 아니면 기분풀이용 소소한 장난일까요? 지금까지 여자의 행동을 봐서는 상상 이상일 것 같은데요. 여자의 복수와 이후로 이어지는 두 사람의 관계가 궁금하시다면 하단 더보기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도 달달한 커피 마시면서 미묘미묘한 사이 보러 가겠습니다.